꾸깡 꾸깡 꾸꾸꾸꾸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동물 시뮬레이터인데요. 어, 동물을 선택해라고? 우와, 여기 엄청난 동물들이 있어요. 오, 와, 일단 말이 되어볼까? 오, 말 중에서도 되게, 오, 와, 말이 돼버렸다. 오, 오, 앉는 것도 돼, 앉는 것도. 오, 대박, 대박, 대박. 히히. 오, 우와, 꾸깡 말이 되었다. 오, 오, 음식도 먹고 있습니다. 음, 오, 음식도 먹고. 오, 오, 이 dragon? 헐, dragon, dragon, 너 뭐 하는 거야? 오, 대박, 대박, 대박. 오, 이거 뭐야, 이건 또. 아, 이거는 오 퍼센트의 확률로 뽑을 수가 있나 본데, 어디서? 음. 자, 자, 이거는 잠금 해제하려면요, 어, 전사, 켄타우루스 전사를 이겨야 된대요. 어, 무슨 퀘스트가 있나 보네. 오, 와! 어, 이거 그거 아닌가, 이거? 그건 뭐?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아, 이거 동물 이름 생각이 안 나네. 바버? 아, 바비? 바비? 뭐, 아, 네, 아무튼 그 동물이고요. 와, 대박, 대박, 대박. 냠냠냠냠냠. 동물 먹는다, 동물. 아니, 풀 먹는다, 풀. 이야, 와, 아, 뱀이다. 와, 뱀이 되었다. 뱀이다. 뱀이 되어버렸습니다. 으이히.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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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데? 몸을, 아, 이거 공격 자세 아닙니까? 오, 뱀이라서 고기 먹네. 음, 저 악어? 와, 이번엔 악어다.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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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얼룩말 너 잡아먹겠다, 얼룩말. 어, 이거 뭐지, 이거는? 어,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무슨 조각들을 찾으면은 되나 본데? 오, 예. 아, 아무튼 이거 재밌는데, 어, 자, 이름, 펫. 어, 펫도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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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펫도 만들 수가 있어. 와, 와, 귀여운 토끼? 와, 나 귀여운 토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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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악어랑 토끼가 친구가 되었다. 우와, 와, 공격도 되네. 아, 아, 이펙트가 있다. 이펙트가 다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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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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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뭐야, 이거 무슨 동물이지? 도마뱀인가?
우와, 우와, 우와. 아, 귀여워. 사이보그다. 사이, 아니, 사이버, 그, 뭐야, 이거, 호, 호, 어, 사자? 아, 아, 사이버 사자. 전자사자입니다. 와. 와, 나 dragon 할래, dragon. Dragon. 아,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많다. 펭귄? 야, 나 펭귄이다. 야, 펭귄 따기. 펭귄 뺨따기 때리기. 아, 호랑이, 호랑이. 아, 나 맹수다. 아우, 아우, 어우, 어우, 잡아먹겠다. 아, 어, 아, 여기서 싸울 수 있구나. 아, 어, 싸운다. 빵, 빵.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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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경험치가 있어요. 아, 우후, 춤도 출 수 있고. 오케이. 동물이 돼서 싸우는 거구나. 오, 대박. 뭐야, 원숭이? 아, 원숭이, 까까까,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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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돼버렸다. 어, 생각하는 원숭이. 크, 멋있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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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가자. 자, 싸울 수가 있어요. 가자. 이 탱크는 뭐야? 야, 공격! 공격! 아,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나 한 방인데? 자, 오, 오, 고릴라, 고릴라. 아, 고릴라 화났다. 고릴라 화났다. 아, 자야지. 음. 아, 나 고릴라 화났어. 내 이름은 고릴라. 화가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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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훈련을 할 수 있는 거구나. 대박, 대박. 여기서 훈련하면은, 어, 여기서 훈련, 훈련. 여기서 훈련하면 돼요. 강해질 수 있다. 아, 나 강해질 거야. 오, 공격력이랑 체력이 올라갑니다. 레벨업 할수록. 아, 좋아. 오케이, 잠깐만. Dragon. 아, 데미지는 똑같네, 다. 모습만 다르고 데미지는 똑같네요. 아, 어, 멋있다. 응? 붉은 dragon. 불. 불, 아까 쏘던데? 불 어떻게 쏘는 거야?
야, 불 어떻게 쏘는 거야? 와, 아, 멋있다, 근데. 음. 공격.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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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 동물을 도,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동물 수, 시뮬레이터가 재밌겠네요. 동물 시뮬레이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 와우, 빵. 오, 세졌다, 세졌다. 레벨 십이에요, 저. 오케이. 하우스? 하우스는 뭐야? 어? 우와. 우와. 집을 지을 수가 있네? 우와, 예쁜 집을 지을 수가 있어요. 뭐야, 이거. 집을 지어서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우와. 집을 지어서? 이게 내 집이야, 내 집. 근데 집 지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laughs> 집을 지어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잠깐만. 호랑이. 아, 귀여워. 이, 이. 어, 뭐가, 여긴 뭐지? 이야, 여긴 뭐야? 여기 뭐 하는 데야? 여기 뭐야? 애니멀 시뮬레이터 플레이. 자, 여기 뭐 하는 데야? 음. 후. 아, 고기 먹고 있어요. 이 고, 동물. 아, 저도 밥 먹어야 되는데. 어우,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요, 배고파. 오. 배고파, 배고파. 어, 저기 있다. 사람 공격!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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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후후, 공격! 빵, 빵. 와, 미안해, 미안해. 후. 어, 뭐야, 여기. 어? 아, 여기 코인 먹는 게 있어. 와. 이거 뭐지? 와, 여기가 정글이구나. 여기 뛰어놀 수 있는 곳이네. 와. 야, 뛰어놀자. 코인으로 뭘 할 수가 있는 거지? 코인으로 공격! 팡! 공격 안 되네. 코인, 냥! 와, 코인 먹었습니다. 야!
아하. 아, 여긴 또 safe zone이야? 여기 안전구역이래요. 오케이. 아, 동전 먹으면 경험치도 쌓네. 우와, 훨씬 낫네. 동전 먹는 게. 경험치가 엄청 많이 주는데요? 오호, 먹어. 먹어. 오케이. 잠깐만. 속도 빠른 걸로 가자. 이게 좀 느리니까. 아, 아니, 아니, 느린 게 아니라 좀 작으니까 좀 큰 걸로. 아, 클수록 좀 느린가? 와, 아, 역시 호랑이지. 아, 나 호랑이다. 오, 좋아요. 데미지 올라갑니다. 자, 이 여우 잡아. 아, 안, 공격 안 되네. 야, 이 동전 내 거야, 내 거. 오케이. 와, 경험치 벌써 레벨 칠십이에요. 와, 이거 뭐야 이거? 게임샵? 아, 여기 있구나. 어택, 싯, 안, 휴식, 런. 어, F가 그 기능이구나. 오케이. 아무튼 동전 계속 먹겠습니다. 와, 경험치 오르면 레벨업 하면은 공격력이 더 세집니다. 체력이랑. 와, 여기 뭐 하는 데야? 와, 동물뼈가 있어. 와, 여기 무서운 곳이다. 이 정글. 정글 무서운 밀림의 세계. 정글 정글 밀림. 야하. 달려라. 달리고 신나게 노래를 해라. 어, 아, 너무 몰렸다. 너무 몰렸다. 집으로 가자. 띠디. 띠디. 어, 쟤 뭐야? 쟤 잡아. 어, 얘다. 어, 얘 잡으면 오 퍼센트의 확률로 아까 준다 그랬어요? 어, 근데 너무 센데? 야, 너무 센데? 아, 미안해. 미안해. 너무 세. 너무 세. 아, 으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줘. 아, 잘못 건드렸어. 미안해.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아, 이따가 레벨업 좀 더 세지면 그때 와야겠다. 어, 너무 세네. 무서웠어요. 우와. 자, 오호. 여기 또 뭐가 있지? 와, 이거 좀 동물 진짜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게임 하면은 재밌을 거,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야! 달려라. 따란딴딴딴 따단따단딴. 푹푹푹 푹. 어, 비가 온다. 어, 비도 오네.
비도 옵니다. 자, 동전을 또 먹어야겠는데? 자, 어, 말이다. 말 잡아! 말 잡아! 공격! 공격 안 되네. 얘들아, 안녕. 얘들아, 여기서 훈련해봤자 경험치 얼마 안 줘. 어? 여기서 훈련해봤자 경험치 별로 안 줘. 여기 말고 동전을 먹으라고, 동전. 야, 자, 동전 한 번 먹으면은 경험치를 오만. 와. 응? 저거 막 한 대 때려봤자 천? 천 오르나? 경험치? 야, 이십만 주네. 이십만 경험치. 뭐야? 이십만 경험치였어? 이것 봐, 이거 빨리 먹어, 이거를. 어이, 차, 쟤 잡아. 예, 동물의 세계. 아, 잡아. 아, 아, 아. 동물의 왕국. 나 호랑이야. 아, 아, 잠깐만. 친구가 필요해. 친구 지금 펭귄이, 토끼. 아, 저 토끼 진짜 길에서 토끼 본 적 있었는데 진짜 귀여운데. 어, 어, 어. 저, 왕, 왕, 왕. 오, 오, 아. 어, 진짜 호랑이 같다. 저 호랑이 된 것 같아요. 아, 여기 뛰어논다, 뛰어놀아, 왕, 왕, 우후. 어, 와우, 용맹한데? 눈빛 봐. 눈빛, 눈빛으로 상대방을, 동물을 제압해서 잡아먹는 거죠. 와, 오, 레벨 팔십팔. 와, 레벨 세졌어, 세졌어. 와, 우와, 캔디 사탕 집이네. 야, 너 잡아먹겠다. 캐리, 태울 수가 있나 본데? 와, 널 내가 태워주겠다. 아, 달려. <laughs> 와, 달려. 아, 아, 이라, 이라. 우후. 같이 경험치 내가 먹어줄게. 같이. 와, 와, 꽉, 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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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콱. <laughs> 우와, 내가 널 태웠다. 어, 이거 원시시대네. 어, 이거 뭐야? 오, 불도 피울 수 있어? 어, 오, 야, 푸쉬, 아, 빵, 빵, 빵. 클릭하면 사람을 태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 야, <laughs> 이 사람은 저한테 지금 저를 타고 있는데 무슨 생각으로 타고 있을까요? 야, 아, 그, 오, 동전 엄청 많다. 동전, 동전 다 먹고 레벨업 하겠습니다. 오, 백십육, 백십육. 어, 내렸어. 자, 이제 지루해서 저 사람 떠나갔습니다. 아, 웃겨. 아저씨, 아저씨 왜 떠나가요? 아저씨, 다시 타. <laughs> 다시 타. 아저씨, 아저씨 어디 가냐고. 같이 놀아요. 어, 호랑이다. 호랑이. 야, 야, 왕, 왕. 왕. 오. 응. 또 타? 아. 와. 왜 자꾸 타는 거야? <laughs> 오케이, 탔다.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오. 열, 두 명이 탔습니다. <laughs> 이히히. 우후. 어, 뭐야? 너 뭐야? 야, 너 뭐야?